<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 지상 천황제입니다. 오늘은 소요산, 여기는 소요산이 아니다. 오늘은 수락산, 여기가 수락산입니다. 수락산 계곡 상류에 와서 시원한 물소리 들어가면서 발 담그고 휴식을 취하고 있어요. 오늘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좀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계곡에서 살고 있는 피리들인데 아까 어른 손가락 정도 굵기의 피리가 나와가지고 잠깐 얼굴 보이고 바위 속으로 들어갔어요. 여기가 아마 계곡물이 많아도 저기 저 자리가 피리가 들어서 살 수 있는 집인가 봐요. 저기에서 큰 피리가 한 마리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들어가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지금 큰 피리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원래는 저쪽에 있던 피리가 일로 싹 와가지고 들어가 있어요. 아마 이 피리가 어미 피리인가 봐요. 여기 새끼가 엄청 많아요. 너무 작아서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는데 그래도 잘 보면 조그만 것들이 왔다 갔다 해요. 조금 큰 거는 이 중앙에 있어요.
여기 와서 있으니까요, 시원하고 좋습니다. 오늘 수염도 못 깎고, 아이고, 아침부터 <laughs> 윤석열 대통령님하고 대화하느라고요. <laughs> 윤석열 대통령하고 나하고는요, 그 아프리카 대륙에 남한 땅에 한 10배 정도 땅을 사가지고 세계 난민들 1억 2천만 명 구제를 해야 되거든요. 나라야 뭐 자유대한민국이니까 자유대한민국 이제 국토가 넓어지죠. 현재 우리 남한 땅에 한 10배 정도 땅을 가나 대통령이 이미 매입을 해놨어요. 이제 거기에 유엔 사무총장하고 나하고, 유엔 사무총장 아시죠? 안토니오 구테레스. 그분하고 나하고 1억 2천만 명 세계 난민들 그쪽으로 옮겨가지고 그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윤석열 대통령님하고 나하고 아마 일을 할 겁니다. 아프리카 대륙에는요, 우리 그 자유 대한민국에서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서 그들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니, 아프리카 대륙의 흑인이 우리 창조주님의 그 인간 처음 모습에 가장 가까워요. 이제 그 아프리카 대륙의 흑인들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한 4만 년 전부터 진화가 됐죠. 그러다가 우리 이제 황인종들이 한 13,000년 전부터 진화가 돼서 이제 오늘날에 우리 자유대한민국에 고조선 민족이 생긴 거죠. 근데 이제 이것으로 뭐 충분하진 않죠. 하나님께서 6,000년 전에, 정확하게 6,023년 전에 아담 헤아를 만드셨죠. 그래가지고 오늘날의 백인들을 멋지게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흑인하고 황인종은 하나님이 <laughs> 만든 사람들이 아니에요. 흑인하고 황인은 창조주님이 만든 사람이고, 백인은 하나님께서 만든 거죠. 아담 헤아의 후손들이죠. 근데 뭐 하나님이 만드셨던, 뭐 창조주님께서 진화에 의해서 만드셨던, 어쨌든 인간은요, 창조를 시킨 분이 빛의 즉 창조주님이거든요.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우리 인간은 이제 미래가 설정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보면 뭐 내 뒤에 나무도 있고 여기 물도 있고 바위도 있고 그런데 이거 다 누가 창조했어요? 창조주님 아닙니까? 인간 이연배도 뭐 창조주님이. 세상이 그래요. 여러분들이 어차피 태어났기 때문에 얼마나 사실지 모르겠지만 뭐 대체적으로 한 100년 사시겠죠? 그런데 요즘 구글에서는요, 뭐 500년도 살 수 있다고 하고 1000년도 살 수 있다고 그러네요. 뭐 영구적으로 살 수 있다고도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내가 직접 확인한 바가 아니니까 팩트 체크는 못했죠. 그래서 구글에서 알려준 정보에 의해서만 여러분들께 그냥 참고 삼아 알려드리는 겁니다. 인간은 노력을 하면 오래 살 수가 있어요. 건강관리 잘하면 500년 정도는 뭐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지금 나는 이 시간 여기서 계곡 물소리 들으면서 여러분들께 창조주의 말씀을 전하게 돼서 참 기쁘죠. 사람은 말입니다. 시간 시간마다 힘든 시간도 있지만 지금 이연배가 이 시간대 보내는 것처럼 이렇게 편안한 시간도 있는 거예요. 사람이 편안한 거란 꼭 돈을 많이 가지고 편안하게 사는 건 아니죠. 자기가 여건이 되는 대로, 형편이 되는 대로 준비를 해서 이렇게 계곡 같은 데 와서 자기의 귀한 시간을 만들어 가셔도 좋습니다. 큰 피리가 저 바위에서 나왔는데 그 피리가 지금 요 속에 들어가 있거든요. 손가락만 해요. 그 피리는. 얘가 다 났나 봐. 여기 잘잘한 피리가요, 엄청 많아요. 한 100여 마리는 될 것 같으네요. 잘 보면 보여요. 피리가 움직이는 게. <laughs> 보이나요? 네. 어쨌든 세계지상천국은요, 2016년 3월 1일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같이 세계지상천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나는요, 윤석열 대통령님하고 둘이서 먼저 출발할 거예요. 예. 아프리카 대륙에 인구 1억 5천만 명, 자유대한민국 나라부터 먼저 만들 겁니다. 예.
네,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여러분들도 더운 여름에 좋은 시간 잘 챙겨서 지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